안녕하세요, 바둑마스터입니다. 오늘은 제십이 탄 끊기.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테마 주제입니다. 왜냐? 아, 잡을 수 있거든요. 공격의 기본은 끊기입니다. 끊기는 이렇게 활로가 적은 돌을 못 만나게 하면 아주 쉽게 풀립니다. 이, 삼을 끊어야겠죠? 이, 오보다는 이렇게 끊어볼까요? 아이고, 얘가 외로워졌어요. 그래서 약점을, 약한 돌, 활로가 적은 곳을 끊으면 됩니다. 요거 나가고 싶죠? 맞죠? 여러분 요거 나가고 싶을 거예요. 아, 그러면은 잡을 수가 없어요. 내 돌이 다 잡혔어. 그래서 어, 아쉽지만 얘는 버리고요. 이쪽을 이와 삼을 끊어서 이렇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분명히 돌을 잡을 때는 내 돌의 희생도 가끔은 필요가 합니다. 그러니까 이으면은 이제 사-, 잡을 수가 없거든요. 요럴 때는 용감하게 끊습니다. 잡았을 때 뒤에서 단수를 쳐서 오호, 다 잡을 수가 있어요. 얘도 끊고요. 잡을 때 이때 이쪽을 줄이면 아, 날아가니까 다시 한번 끊어볼게요. 이때 요게 목표물이 바뀌었죠. 즉 여러분도 꼭 이게 상황에 따라서 목표물이 꼭 고정된 건 아닙니다. 자유로운 생각이 필요해요. 자, 이, 이죠? 네, 이, 오를 끊고 싶었죠? 이렇게 약점을 끊으면은 어우, 너무 재밌는 일이 벌어져요. 자, 이, 이네요. 자, 만나지 못하게 끊어보자. 요거 살리면 안 되겠죠? 도망갈 데가 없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끊고요. 그 다음에 이와 이, 삼 만나는 곳을 자, 못 만나게 끊습니다. 마찬가지로 얘를 버리고요. 얘는 아쉽지만 버리고 이렇게 잡는 끊기. 재밌네요. 이제 활로 안 보고 한번 해볼까요? 얘 활로 두 개, 얘 세 개, 이와 삼을 끊어라. <laughs> 얘는 활로가 많으니까 적은 쪽 세 개와 두 개 사이를 끊자. 그럼 이쪽은 활로가 많으니까 네, 활로가 적은 쪽을 잡아라. 활로가 두 개, 세 개, 두 개인데 여기서 겁먹지 않고 두 개, 두 개니까 먼저 공격. 똑같이 두 개, 두 개니까 먼저 잡습니다.
맞죠? 이쪽 끊는 곳 활로가, 이쪽은 활로가 많으니까 끊을 필요가 없고요. 네, 이렇게 잡을 수가 있어요. 아, 이거 잡혔네. 자, 이때는 짜자자잔, 활로 두 개, 양쪽으로 단수! 하하하하. 시원합니다. 끊는 곳은 자, 활로가 적은 것을 잘 봐라. 끊었을 때 못 잡을 수도 있지만, 네, 여러분들 잡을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자유롭게 한번 도전하세요. 그리고 잡을 때는 항상 내 활로를 잘 보고요. 어? 끊겼네. 자, 이어서 다시 붙이겠습니다. 우리 성중사범님 편집 잘해주세요. 제 잘못이 아니에요. 네, 약점이 보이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끊었습니다. 아우, 쉽네. 오호, 얘 잡혔죠? 잡힌 돌 활용을 잘해야 됩니다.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잡힌 돌도 다시 보자. 제가 만들었어요. 활로 두 개, 두 개, 끊기. 한쪽을 잡을 수가 있다. 오, 이것도 좀 이쪽도 잡힌 것 같고 이 세 점도 잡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 활로가 두 개구나. 얘도 두 개네. 끊기. 한쪽을 잡으면 되겠다. 하하하하. 자, 아, 이것도 이제 어때요? 하, 가만 보시면 두 개, 세 개니까 아, 요쪽을 좀 끊고 싶네. 이쪽도 끊고 싶네. 그러니까 아무데나 끊어보세요. 짠. 유후! 이야, 재밌네. 끊다 보니까. 이런데 이, 삼을 끊어보고 싶거든요. 어허, 잡았다. 아싸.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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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도 끊어보고 싶어. 어, 어, 내 돌 위험하네? 그렇지, 이럴 줄 알았어. 그러면은 목표물이 바뀌었죠? 어, 삼을 잡으러 가야지.
이렇게 자유로운 생각이 필요해요. 잡, 죽은 돌은 어쩔 수 없어요. 음흠, 이, 삼을 끊어야지. 자, 너무 재밌네. 이, 오보다는 이, 삼이 낫겠네. 음흠, 약한 돌 도와서 잡으러 갑니다. 자, 이거, 이거 여러분들 무서워서 처음엔 저도 이었습니다. 결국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때는 용기 있게 한번 내 돌을 한번 희생해 보는 겁니다. 끊기. 그럼 얘는 이을 수밖에 없었어요. 왜? 잡으면 내가 끊어서 통째로 통구이를 해먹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이제 풀었습니다. 우와, 재밌다. 얘는 잡혔다고 했습니다. 이거 설마 이제 네, 도망가지 않겠죠, 여러분. 그래서 이럴 때는 이렇게 자, 내 돌을 희생하고 어, 더 맛있는 걸 잡을 수가 있네요. 자, 요거 익기 전에 아, 두 개 두 개는 한번 끊어본다. 잡았을 때 어때요? 이, 이니까 먼저 짠. 이 맛은 진짜 어우, 너무 재밌어. 어, 결국 바둑은요, 내 돌을 다 살릴 수는 없지만 약점을 끊는 재미가 있어요. 내 돌도 몇 개는 잡히고 상대 돌도 잡고, 어떻게? 끊어서. 자, 이제 도전. 자, 오, 요런데 약점 둘, 셋을 끊어보고 싶어요. 자, 요호. 요것도 이쪽보다는 이쪽이 약하겠구나. 왜? 활로가 적으니까. 아우, 냠냠. 아우, 다 내 집 됐어, 이거. 어떡해. 야, 이런데 끊어서 잡으면 아주 기분이 좋죠. 그러니까 상대가 활로가 몇 개인지를 계속 봅니다. 어디 사슴이 있지? 어디 치킨이 있지? 요놈 봐라. 이쪽은 어, 병아리와 치킨 사이를 끊어야겠다. 오호, 맛있는 양념치킨. 자, 어, 요거 내 돌이 위험하지만 용기가 필요해. 일단 미끼를 주고 나는 두 개와 두 개 사이를 끊겠어. 에잇! 하하하. 자, 요것도 이제 백집이 튼튼한 것처럼 보이지만 나는 이 활로 세 개, 세 개를 용감하게 끊을 거야. 음! 얘는 활로가 다섯 개가 됐네. 그럼 목표물을 바꿔서 꽁 대신 닭이다. 음흠. 내 돌이 지금 위험하지만 얘는 도저히 살릴 수가 없군. 그래서 약점을 끊어보자. 이 맛이야. 요것도 이제 둘 둘이니까 둘 둘은 이을 수도 있지만 먼저 한번 끊어보면 재밌는 일이 벌어진다.
황금한관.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 재밌죠? 여러분이 끊기의 도사가 되면은 상대의 약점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끊어보세요. 재밌는 일이 벌어질 겁니다. 네, 그럼 여기서 끊기 마치고요. 다음 시간 제십삼 탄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안녕!